이시한의 읽은척책방. 안녕하세요. 성신여대 겸임교수이자 지식편의점 시한책방의 주인 이시한입니다. 자, 지구인 여러분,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되게 지금 화면도 이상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제가 삼 일 정도 충남대 강의가 있어서 강의를 하는데 이게 온 김에 좀 찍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삼 일 내내 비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포기를 하고 가려고 하는데 가려는 순간에 비가 그쳐가지고, 그래서 비록 저녁이 되었지만 그래도 한번 찍어보자 생각해서 하는데 이게 타임라인이 좀 엉켜가지고요. 약간 빛이 왔다 갔다 합니다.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요. 어, 책 내용에 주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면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이 책, 동물농장입니다. 동물농장은 많은 우리 지구인 여러분들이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추천한 책이기도 하고요. 저도 뭐 조지 오웰 거는 굉장히 좋아하는 책이라서 반드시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조지 오웰 책은, 그 동물농장은요, 음, 소비에트 혁명에 대한 비판 우화거든요. 근데 사실 소비에트 혁명은 이미 실패한 걸로 결론이 났죠. 그러면 사실 거기에 대한 비판 우화는 유효기간이 다한 거죠. 그러면 이건 철지난 건데 왜 이 철지난 우화가, 비판이 아직도 유용한, 유용한 것인가? 얘가 사실 뭐 세계 백 대 명저, 뭐 대학생 읽어야 할 책 이런 것들이 꼭 들어가는 책 중에 하나잖아요. 우리들 마음속에도 되게 감동적인 책으로 다가와 있기도 하고요. 도대체 왜 그럴까? 왜 생명력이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 궁금증이 일지 않을 수 없어서 바로 그런 부분, 철지난 비판 우화가 왜 아직도 생명력을 가지는가에 대해서 주목하고 살펴보았습니다. 동물농장의 줄거리 자체는 비교적 간단한데요. 지혜로운 돼지 메이저의 연설에 감명을 받은 동물들이요, 혁명을 차곡차곡 준비하게 돼요. 그런데 정말 우연한 기회에 인간들에게 혁명을 일으키게 되고 인간들을 쫓아내고 나폴레옹과 스노우볼이란 두 돼지가 주축이 되어서 이것에 성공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나폴레옹은 강아지를 몰래 키워서 나중에 스노우볼까지 쫓아내고요, 권력을 독식하게 됩니다. 그리고서는 권력을 잡았으니까 그로부터 점점 변해가게 되는데 동물들에게 처음에 약속했던 비전과 희망들을 거두어 가죠. 처음에 칠 계명, 동물 칠 계명 같은 경우도 수정이 되면서 돼지의 특권화, 권력화 이렇게 바뀌어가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일반 동물들은 점점 살기가 어려워져서 혁명 전보다 나은 게 하나도 없어지게 됩니다. 결국 돼지들과 인간들이 야합해서 술판을 벌이는 장면을 보면서 동물들은 혼란을 느끼죠. 그러면서 이 소설은 끝이 납니다. 여기서 드는 한 가지 의문, 스스로 사회주의자라고 밝힌 조지 오웰은 왜 이렇게 통렬한 사회주의 비판 소설을 썼을까요? 이거는 비난을 위한 것이 아니라 비판을 위한 거죠. 비판이라는 건 보다 더 나은 대안을 위해서 쓰는 거니까 이런 식은 잘못됐고 이렇게 가야 된다. 그러니까 권력을 잡은 자들이 있을 때 그들이 독재라든가 이런 식으로 갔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알려주기 위해서 이 소설을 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돼지들이 독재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민중들의 우둔함과 무기력함 때문이었습니다.
알파벳을 가르쳐줘도 별로 깨우치려 하지 않고요. 상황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느끼면서도 그걸 바꾸려고 하지 않는 이런 점들이 모여가지고 결국 돼지들의 독재가 가능해진 거죠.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복서라는 말이에요. 복서는요, 농장에서 가장 힘이 세고 일도 가장 많이 하죠. 그리고 힘도 세서 나폴레옹의 비밀경찰격인 개들도 이길 수가 있어요. 이 복서가 바로 프롤레타리아 전체 민중을 상징하게 되는데요. 복서는 어떻게 보면 가장 우둔하기도 해요. 복서는 내가 더 일한다와 나폴레옹은 항상 옳다라는 두 가지 모토를 가지고 좀 우둔하죠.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계속 열심히 살다가 나중에 쓸모가 다해져서 말 도축업자한테 끌려가는 신세가 되고 맙니다. 소설을 읽으면서 힘이 있는 복서가 조금 더 똑똑했다면 좋았을 텐데 라고 안타까워하는 독자들이 많은데요. 그게 바로 조지 오웰이 진심으로 하고 싶었던 얘기 같아요. 민중들이 조금 더 똑똑하고 나쁜 상황을 바로잡으려는 의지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동물농장은 또 다른 미래를 만났을지도 모른다는 거죠. 동물농장은 풍자우화이기 때문에 인물들에 대한 암시가 굉장히 명확한데요. 처음에 혁명을 촉발시켰던 연설을 했던 돼지 메이저는 바로 마르크스, 막스를 상징하고요. 혁명의 두 주도자, 그 스노우볼과 나폴레옹 중에 나폴레옹은 스탈린, 그 다음에 스노우볼은 혁명 과정에서 축출된 트로츠키를 상징한다고 하죠. 옆농장인 필킹턴 농장 같은 경우는 영국을 상징하고요. 프레드릭 농장 같은 경우는 또 독일을 상징해요. 자, 이렇게 등장인물들과 나오는 뭐 나라들, 그 농장들, 그 다음에 거기 나오는 뭐 어떤 전투까지 실제 사건들과 거의 일 대일로 매칭이 되는 완벽한 풍자 우화라고 합니다. 그런데 왜 소비에트 혁명을 비판한 이 소설이 시대와 공간을 초월해서 지금도 명작으로 뽑히는 소설이 됐을까요? 실제로 권력을 잡은 사람들이 독재로 흐르는 과정이 소비에트 혁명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어느 세월이든 비슷하기 때문인데요. 민중들의 무기력함과 어리석음을 바탕으로 군권과 언론을 잡아서 결국 권력을 독점하는 과정들이 늘 비슷한 양상을 나타내기 때문이죠. 저는 동물농장을 다시 읽으면서 얼마 전 우리 사회에도 일어났던 어떤 사건이 겹쳐서 자꾸 떠오르더라고요. 뭐 독재까지라고 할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몇몇 정치인들의 야합, 뭐 그리고 언론 통제, 국민들의 정치에 대한 무관심, 이런 것들이 합쳐져 가지고요, 일개 개인이 국정을 농단했던 엄청난 사건이 있었잖아요. 하지만 다행히 촛불혁명을 통해서 잘못된 구조는 바로잡혔습니다. 조지 오웰이 경고했던 문제가 분명히 우리 사회에 나타났지만 우리 국민은 거기에 대한 해결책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사건 이후로 정치와 우리가 사는 모습에 관심을 가지고 감시의 눈을 소홀히 하지 않는 국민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우리를 독재 권력의 피해자로 만들지 않는 방법을 우리는 스스로 알았고 실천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동물농장을 읽으며 가장 눈이 간 것은 당나귀 벤자민입니다. 벤자민은 돼지를 제외하고는 거의 유일하게 읽고 쓸 줄 아는 동물인데요.
처음부터 이런 혁명놀이는 굉장히 냉소적이죠. 어떤 인간 구상이 떠오르시나요? 바로 우리 사회 지식인의 모습 아닌가요? 알긴 하지만 그냥 침묵하고 책임지려 하지 않는 지식인들. 동물농장의 비극에는 바로 이런 지식인들의 침묵과 방조도 크게 한몫한 것 같습니다. 민중들에게 위험을 경고해줄 만한 지식인들이 사회에 눈 감고 침묵할 때 권력은 타락하기 쉽고 은폐되기 쉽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와 지식 구독자 여러분에게도 중요한 시사점이 되는 소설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시한의 읽은척책방 바로 동물농장이었고요. 여기는 충남대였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렇게 늦은 저녁에 해본 것도 처음이네요. 그래도 이런 늦은 저녁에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남겨주시면 더 좋고요. 빠이빠이. 해가 지고 있어. 아, 빨리 빨리 가야 되는데 큰일이다.